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포토샵에 대한 문제예요. 오류가 있어가지고 이걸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이것도 이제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일단 알아보기 전에 포토샵이 뭐 오류가 한두 개가 아니죠. 이거를 저도 한번 언젠가 정리를 해가지고 오류가 나오는 이제 자주 나오는 영상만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도 했는데 뭐 너무 많고 광범위하기 때문에 뭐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뭐 질문을 주신 거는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가 좋죠. 뭐 일단은 정품을 쓰고 그러면은 어도비 고객센터로 문의를 해가지고 전화를 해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에 저도 뭐 이렇게 전화번호를 입력해 놓고 뭐 물어보는데 사실 답변이 없어요. 거의 다 모르는, 제가 질문하면은 거의 모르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뭐 미국 본사에 알아보겠다, 아니면은 나중에 뭐 메일로 알아, 메일로 보내드린다 했는데 답변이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답변 해줄 수 있는 거는 대부분 초기화라는 말밖에 없어요. 재설치나. 자, 그래서 일단 모든 오류에 대해서 재설치를 하기 전에, 재설치하면은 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포토샵만 깔아도 되는데 윈도우를 다시 까는 경우도 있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자, 그래서 자, 시작 프로그램, 자, 이렇게 눌러서 포토샵이 뭔가 전하고 다르다, 오류가 있다 그랬을 때는 설정을 최초로 처음 설치한 상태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축키란 단축키는 자, 다 누르시는 거죠. 컨트롤, 쉬프트, Alt 키를 꾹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포토샵을 실행을 시키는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브릿지나 다른 프로그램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도비 프로그램들은 이런 식으로 세 개를 다 누른 단축키 삼총사, 컨트롤, 쉬프트, Alt 키 누른 채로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이제 실행을 시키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세 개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실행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도비 포토샵 설정 파일을 삭제하겠습니까? 예, 아니요. 이렇게 나오죠. 그 삭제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제 내가 설정해놨던 그런 것들, 뭐 캐시를 폴더를 바꾼다든가 아니면 성능 설정을 바꾼다든가 작업 내역을 뭐 설정해놨든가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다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류도 기존에 있던 오류들도 다 없어지겠죠. 근데 그 대신에 내가 편하게 만들어놨던 설정들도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뭐 지금 포토샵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요를 눌러볼게요. 자, 설정에 문제 있으신 분들은 포토샵 초기화를 이렇게 예를 눌러서 하시면 되고. 자, 그래서 오늘 구독자님의 이제 질문을 뭐냐 하면은 제가 사진 하나 열어볼게요. 자, 여기 로우 파일 한번 열어봅시다. 자, 사진을 이렇게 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저장에 대한 문제인데, 저장이 계속 이제 제이피지 파일이 안 뜨고 뭐 티프 파일이나 이런 게 이제 십육 비트 파일 있죠. 그런 게 이제 뜨는 게 이제 문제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저장을 하게 되면은 파일, 자, 저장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제이피지 형식도 뜨고 뭐 포토샵도 뜨고 여러 가지들이 이제 다 뜨죠. 근데 이제 제이피지 뭐 이천이라든가 제이피지 이천이나 이런 파일이 다 십육 비트 파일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취소를 누르고, 자, 제일 기본적인 문제는 이제 이게 뭐냐면은, 자, 이제 다 사진 다 좀 닫아 볼게요. 자, 이렇게 에이씨알 창에서 이제 여러 사진을 가져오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설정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저는 에스알지비 이렇게 돼 있죠. 팔 비트. 자, 여기 한번 눌러 보시면은, 자, 여기 심도가 이제 십육 비트로 돼 있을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십육 비트가 돼 있으면은 제이피지는 팔 비트 파일이기 때문에 저장이 안 돼요. 저장 형식이. 자, 그럼 한번 볼게요. 확인 누르고 열기. 자, 이렇게 파일을 불러왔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알지비 십육 비트, 이렇게 십육 비트라고 표시가 돼 있죠. 자, 그러면은 파일 저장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자, 포토샵 이렇게 이제 뜨고, 자, 저장 형식을 보면은 지금 제이피지가 없어졌죠. 제이피지 이천이 있고, 피디에프, 뭐 피엔지, 그 다음에 티프 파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팔 비트 파일이 거의 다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결하는 방식은, 자, 여기서 팔 비트로 불러오는 방식, 방법도 있고, 자, 파일에 눌러서 편집을 눌러서 환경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자, 그래서 일반. 자, 일반에서 파일 처리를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기존 다른 이름으로 저장 활성화, 여기에 체크가 아마 해제, 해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업데이트 되면은 포토샵이 몇 버전 저번인지 아니면 작년인지 요게 조금 됐어요. 한참 전에 이제 업데이트 하면서 요 기능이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헷갈렸었는데 요걸 해놔야지 기본 기존에 이제 팔 비트 저장이 될 수가 있어요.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저장 이렇게 눌러서, 자, 파일 형식을 보면은, 자, 이제 제이피지가 이렇게 생겨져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 십육 비트 파일을 자체를 이제 열기 해서, 자, 에이씨알 창에서, 자, 이렇게 십육 비트로 되어 있는 파일을 이렇게 팔 비트로 바꿔줘 가지고 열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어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십육 비트는 저장이 안 된다는 걸 아시면 되겠죠. 이렇게 파일에 팔 비트 파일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팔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십육 비트 이런 파일들은 다 아까 같이 뭐 티프나 그런 대용량 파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형식이 팔 비트하고 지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이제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그 파일에서 편집에서 이렇게 환경 설정에서, 자, 파일 처리, 자, 여기서 기존 다른 이름으로 저장 활성화, 여기에 체크가 돼 있나 한번 확인을 해 보세요. 아마 여기만 체크 잘 하시면은 요 문제는 제이피지 파일 저장이 안 뜨는 거는 문제가 해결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환경 설정 한번 더 들어가 봅시다. 요것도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조금 이게 왜 이러나 그랬었는데 업데이트를 하고 나가지고 클라우드로 저장을 해가지고 하라고 계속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기본 파일 위치가 컴퓨터에서 돼 있죠. 근데 요게 요것도 지금 전, 전 버전 업데이트를 하면서 클라우드에 저장을 하게 만들어요. 요게 포토샵을 처음 설치하게 되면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러면은 컴퓨터에 저장을 할 때 클라우드를 이제 뭐 많이 쓰는 뭐 여러 명이서 네트워크 작업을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놔도 이제 편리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집에서 내 컴퓨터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뭐 나중에 클라우드로 올린지 그런 작업분들이 아직도 많을 거예요. 저도 클라우드를 요거 이제 백 기가, 백 기가 정도를 무료로 줘가지고 쓰고는 있는데 거의 뭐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하드디스크나 여기서 이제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것도 컴퓨터에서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 저는 이제 복구는 요즘에 컴퓨터에서 다른 작업을 안 하기 때문에 요런 이제 자동 복구 기능은 안 사용을 안 하는데, 컴퓨터가 좀 오래됐다 그래서 뭐 긴 작업하다가 날려버리는 경우 있죠. 레이어 쌓아놓고 그럴 때는 이렇게 복구도 해 놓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계속 클라우드가 먼저 저장할 때 뜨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계속 짜증이 나가지고 컴퓨터가 세 대, 네 대가 있는데 뭐 곰지한 컴퓨터에서도 작업하는데도 그러고 이쪽에 유튜브 한 작업도 그렇고 계속 그게 떠가지고 몇 번을 더 거쳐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에서 요거까지 확인해 주시면은 뭐 저장, 포토샵에서 이제 저장 문제나 이런 것들은 거의 다 해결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요걸로 마치고 또 궁금한 질문들 있으면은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아는 영, 아는 것들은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